찬송가 436장을 부르시겠습니다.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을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오늘은 율법의 역할은 믿음이 올 때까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이 하는 말을 듣다 보면 율법으로 난 의를 좀 폄하하는, 잘못된 것처럼 말하는 그런 바울의 논쟁에 우리는 그렇다면 율법은 폐기되어야 되는가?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올바른 이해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더해진 것입니다. 만약 율법이 없었다면 우리는 죄가 죄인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 자체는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선하게 하는 것이 율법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바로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원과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가는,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아가는 그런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믿는 믿음이 오기 전까지 사람들은 율법 아래, 율법의 저주 아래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을 얻을 방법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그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는 율법의 저주에 갇히는 그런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 갇힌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자신들을 율법의 저주로부터 구원해 줄 예수님을 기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구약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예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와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주님께로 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율법이 우리가 죄인됨을 알고 예수님을 믿도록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른 신앙생활은 진정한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자는 그분 안에 있는 영적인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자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의미인데 이게 바로 이걸 상징적인 것이 세례인 것입니다. 바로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이제 세례라고 하는 것은 물을 조금 뿌리는 걸로 끝나지만 실제로는 물속에 깊이 온몸을 잠그는 것이 예수님이 했던 세례 방식입니다. 그 말은 나는 죽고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바로 세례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은 개인적인 의미일 뿐 아니라 공동체의 연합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인종, 성분, 신분, 성별에 관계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인종과 상관없이, 신분과 상관없이, 남녀노소와 상관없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한 아브라함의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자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특권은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다면, 예수님과 연합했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거듭날 때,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되었을 때 그분의 옷으로 덧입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나타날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그를 믿고 그를 따라서 행하는 것이 나와야지, 내가 나오고 내가 자랑스럽고 나를 내세우면 그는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니고 예수 안에 살아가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 주시는 이 의로움은 우리의 모든 죄를 덮고도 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예수의 향기가 여러분에게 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아버지의 은총을 찬양합니다. 율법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되고 의롭다 하심으로 구원해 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그 안에서 살아감으로 그 영광의 자리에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울은 율법의 기능에 대해 어떻게 설명했나요? 율법으로 죄를 깨달은 내가 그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길은 무엇인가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누리는 영적인 복은 무엇인가요? 모두에게 차별 없이 주신 영적인 복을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안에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